안녕하세요. 에이치엘비가 이번에 항서제약으로부터 수령한 로열티 구십사억 원은 전부 위암치료제 매출로 발생한 이천이십 년도의 로열티입니다. 그런데 아시다시피 리보세라닙은 중국에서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간암 이 차 치료제로 추가 허가를 받았습니다. 적응증을 확대한 건데요. 이럴 경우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간암 치료제에 대한 매출도 추가로 발생합니다. 따라서 이천이십 년도에는 위암 치료제 매출만 있었다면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위암 치료제와 간암 치료제 매출이 함께 발생합니다. 만약 항서제약의 위암 치료제 매출이 유지되는 상황 하에 간암 치료제 매출이 추가된 거라면 로열티 수입은 증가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천이십일 년도 항서제약의 매출은 어땠을까요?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일일 비교적 최근에 삼성증권 글로벌 주식팀에서 항서제약에 대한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 리포트였는데 리포트 제목이 오늘보다 더 어두워 보이는 내일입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길래? 먼저 지난 실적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항서제약의 분기별 매출 실적 차트입니다. 전체 매출이기 때문에 리보세라닙에 대한 매출뿐만 아니라 다른 매출도 섞여 있다는 걸 감안하고 봐야 합니다. 항서제약의 분기 매출은 하나의 특징이 있는데 삼 분기에 톡 튀어 오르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삼 분기 매출 실적을 보면 이전보다 월등히 튀어 올라온 걸 볼 수 있습니다. 항서제약은 일, 이 분기 실적보다 삼 분기 실적이 좋습니다. 그런데 이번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 실적은 그러지 못했습니다. 조금 튀어 올라오긴 하는데 힘이 약한 걸 볼 수 있죠. 지난 일, 이 분기와 큰 차이가 안 납니다. 이천이십 년 삼 분기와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를 비교하면 눈에 더 잘 들어옵니다. 확연하게도 이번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 매출은 전보다 감소한 걸 볼 수 있죠. 항서제약은 매출 성장세가 꺾인 겁니다. 항서제약은 일, 이 분기 매출은 기대를 안 해도 삼 분기에는 매출이 성장해줘야 하는데 이번에는 기대한 만큼 증가하지는 못했습니다. 삼 분기 매출은 와이오와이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 역성장했습니다. 이유가 뭘까? 중국 정부의 약가 인하 정책으로 매출 성장이 둔화된 탓입니다. 약의 가격이 높아야 매출이 탄탄하게 쌓일 텐데 약의 가격이 낮아지면 원하는 만큼의 매출을 확보하지 못하게 되죠. 일억 원짜리 약은 열 개만 팔아도 십억 원의 매출이 발생하는데 일만 원짜리 약은 열 개를 팔면 십만 원의 매출이 발생합니다. 게다가 다른 정부도 아니고 중국 정부가 약가를 낮추겠다는데 일개의 기업이 반발할 수 있을까요?
못하겠죠. 그러므로 항서제약은 악재를 직격탄으로 맞은 상태입니다. 따라서 매출 실적도 곧장 영향을 받은 것이죠. 중국 정부는 적당한 약가 인하 정책이 아니라 고강도 약가 인하 정책을 펼치고 있다고 합니다. 기필코 약가를 낮추겠다는 중국 정부의 의지가 느껴지죠. 중국 정부는 왜 이런 결정을 했을까? 중국에서 판매되고 있는 일부 약품의 경우 한국, 인도보다 몇 배나 비싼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중국의 약품은 한국보다 더 쌀 것 같은데 일부 약품은 오히려 더 비싸다는 거죠. 어쩌다 이렇게 되었을까? 그건 제약사가 의사나 약사에 대한 로비로 오래된 약을 비싸게 팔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신약을 개발해서 비싸게 파는 게 아니라 이미 존재하는 약을 로비에서 비싸게 파는 거죠. 그래서 중국 정부가 이건 안 되겠다 싶어서 철퇴를 가한 겁니다. 사실 중국 제약사 입장에서는 그동안 꿀을 빨고 있었던 겁니다. 신약 개발에서 리스크를 지기보다는 이미 출시된 약을 비싸게 파는 건 땅 짚고 헤엄치기죠. 돈 벌기 매우 쉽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중국 제약사들은 신약 개발 전략이 아니라 유통 전략으로 살아남아 왔습니다. 돈 벌기 어려운 방법이 있고 돈 벌기 쉬운 방법이 있다면 왜 굳이 어려운 방법을 택할까? 중국 제약사들은 자연스럽게 쉬운 방법을 택해왔던 겁니다. 이건 마치 인공지능에서 버그가 발생한 것과 비슷합니다. 강화학습을 통해 에이전트를 훈련시켰는데 에이전트는 인간이 원하는 행동을 하지 않고 꼼수를 쓰는 것이죠. 인간이 원하는 행동은 에이전트가 레고를 들어서 쌓는 행동이었습니다. 그래서 레고 아랫면이 높아질수록 리워드가 증가하는 보상을 주었습니다. 한층 한층 레고를 쌓을 때마다 아랫면의 위치가 높아지기 때문에 보상이 높아집니다. 그랬더니 에이전트는 레고를 들어서 쌓는 대신에 그냥 뒤집어 버리는 전략을 학습했죠. 레고를 들어서 쌓아도 리워드는 증가하지만 그것보다 더 빠르게 리워드를 증가시키는 건 그냥 뒤집어 버리는 것이죠. 그렇다면 중국 제약산업 시스템에는 어떤 버그가 있었을까? 먼저 외국 제약사가 중국에 진입하지 못하게 막는 보호무역주의가 있었습니다. 해외에서 쟁쟁한 경쟁자들이 중국에 못 들어오니까 굳이 신약 개발하면서 경쟁력을 확보할 필요를 못 느끼는 것이죠. 해외의 화이자, 머크, 노바티스, 일라이릴리, 에브비 등 글로벌 제약사들과 맞붙으면 중국 제약사가 밀리겠지만 이들이 없는 중국 시장에서는 내가 최고죠. 내가 최고니까 가격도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코로나십구 백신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글로벌하게 화이자 백신이 보급되면서 영국의 아스트라제네카는 경쟁력에서 밀리고 사업을 철수했습니다. 영국도 화이자 백신이 더 우월하기 때문에 화이자 백신을 보급했죠. 영국은 자국에 아스트라제네카가 있어도 미국의 화이자 백신이 더 뛰어나다는 걸 알고 받아들였죠. 그러나 중국에서는 시노팜, 시노백을 접종했습니다. 화이자 백신 이런 거는 중국에 못 들어오는 거죠. 그리고 중국에서 제약사들의 신약 개발이 아니라 유통 위주 전략만 살아남을 수 있었던 두 번째 이유는 중국에서는 의사들에 대한 저임금 정책이 있었습니다. 의사들의 돈벌이가 시원치 않으니까 로비가 잘 먹혀 들어가죠. 윤리 강령을 지켜야 하는 의사라도 내 생활이 궁핍하면 돈에 이끌려갈 수 있습니다. 인지상정인 겁니다. 마지막으로 비효율적이고 비합리적인 신약허가 구조가 중국에는 존재합니다. 중국 정부는 내 말을 들으면 잘해주고 내 말을 안 들으면 잘 안 해주는 특성이 있습니다. 알리바바 때도 목격한 바 있죠. 최근 중국 당국에 찍힌 알리바바 이야기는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마윈이 중국의 금융당국을 비판한 이후 알리바바는 중국 정부에게 찍혀서 규제를 받고 주가는 폭락했습니다. 마윈도 신랄하게 비판하긴 했습니다. 마윈은 중국 금융감독의 관행이 정당포 같다고 말했습니다. 잘못하면 신비해질 수 있었는데 마윈은 사자의 심장이었죠. 그 결과 일주일 뒤 앤트그룹 아이피오가 돌연 무산되었습니다. 마윈이 중국 정부를 비판하자 갑자기 앤트그룹의 상장이 연기되더니 이내 중국 정부는 알리바바 반독점을 조사하겠다고 발표까지 했습니다. 중국 정부에게 밉보이면 그 잘난 알리바바도 기우뚱 기우뚱 하게 됩니다. 중국 당국의 알리바바 때리기는 중국의 기업들 모두 목격했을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중국에서 기업을 이끄는 수장들은 어떤 생각을 할까? 중국 기업이 중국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일까? 그건 중국 정부의 비위를 잘 맞추는 것일 겁니다. 중국 공산당은 이렇듯 특유의 관치가 존재합니다. 관치는 국가의 행정기관이 직접 맡아서 한다는 뜻입니다. 관치는 중국에 존재하는 일반적인 기조입니다. 하물며 신약 허가도 이러한 관치의 영향에서 벗어날 수 없겠죠. 그래서 중국의 신약 허가는 비효율적이고 비합리적이라는 평가가 존재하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신약의 우월한 데이터보다 중국 정부와 얼마나 더 친한지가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중국 제약사가 아무리 신약 개발을 해도 허가를 받는 건 데이터가 아니라 중국 정부의 입김이 작용한다는 믿음이 존재한다면 신약 개발하려는 노력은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보다는 유통 위주의 다른 편법을 찾던가 중국 정부랑 친하게 지내려고 노력하는 게 더 효율적일 수 있죠. 세 줄 요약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리보세라닙은 중국에서 간암 이 차 치료제로 허가를 받았습니다. 항서제약의 삼 분기 매출은 와이오와이 마이너스 십사 점 팔 퍼센트로 역성장했습니다. 중국 제약사들이 신약 개발 전략보다 유통 위주 전략을 취하는 이유로 일 번 외국 제약사를 막는 보호무역 정책, 이 번 의사들의 저임금, 삼 번 비효율적이고 비합리적인 신약 허가 정책이 있다는 걸 살펴봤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